할렐루야. 십이월 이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삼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잠잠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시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coughs> 여호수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곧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굉장히 추워진다 그래요. 오늘 뭐 내일 뭐 모레는 뭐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니까 아주 따뜻하게 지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전쟁이 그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제 칠 년간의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정복 전쟁이 그치는 겁니다. 두 가지 결과가 있는데 하나는 진멸되었고요. 또 하나는 그 십구 절에 보면 기브온족 주민 히위 족속은 살아남았다라는 거예요. 어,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 이십 절에 보면 어, 진멸된 사람들은 그들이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싸우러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백성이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싸우는 사람은 진멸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완악하다라는 뜻은 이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원어적인 의미로 자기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다. 나는 내, 상, 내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다. 뭐 바로랑 바로가 뭐 열 가지 재앙을 내렸던, 뭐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넜던, 요단강을 건넜던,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그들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든 나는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다. 나는 내 길을 가겠다. 이런 사람들은 그 완악함으로 죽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히위 족속 중에 기브온 사람들이 어, 왔잖아요. 그 사람들은 좀 위장된 평화로서 어, 은혜를 입었죠. 근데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쨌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너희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우리가 들었다. 우리랑 화친하자. 우리는 뭐 멀리서 왔다. 뭐 물론 여기 약간의 거짓말이 포함되어 있지만 어, 분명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어, 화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어, 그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완악하면 성경에 보면 자기 죄로 죽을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는 자기 죄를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안 믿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완악함 때문에 자기 죄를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우리 죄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속량하신 것을 믿고 그래서 우리는 생명책의 그 이름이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칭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앞에서 의인으로 서게 되는 거죠. 의롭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의로우심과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기 죄를 짊어지고 완악하게 살다가 자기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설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앞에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가느냐. 근데 참 그 쉬우면서도 어려워요. 여러분, 연말 되면 식당도 예약하기가 어렵습니다. 좀 유명한 식당이나 뭐 아니면은 뭐 좀 중요한 시간대, 뭐 주말에 뭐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대 뭐 가족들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식당을 예약하려 한다 그러면 어 예약도 어려워요. 그래서 미리미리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만약에 어 예약을 안 하고 그 중요한 시간에 또 가서 뭐, 아, 우리 가족 다섯 명 왔으니까 어, 룸 하나 주세요. 그럼 뭐라 그럴까요?
자리 없습니다. <laughs> 이러죠. 예약하고 오세요. 여러분, 어, 하다못해 식당도 어, 때로는 예약을 안 하면 못 들어갑니다. 예. 아, 내가 어, 돈 드린다니까. 아니, 돈이 못 받아서가 아니라 예, 예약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어떤 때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그냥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예, 마음속에 하나님 없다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들어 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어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평생을 사는 사람도 있는데 그 두 사람이 어떻게 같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죠. 하다못해 식당도 안 된다는데. 어, 여러분, 회사도 아무나 들어가나? 가나요? 그 회사가 정한 기준에 시험에 합격하고 뭐 그 회사가 정한 경력이 있었고 그 회사가 정한 자격증이 있어야지 보는 거죠. 시험 보는 건 자유지만 입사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여러분, 식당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내 마음대로 들어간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예, 마음이 완악하여 하나님과 대적한 그 백성은 진멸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화친한 그 백성은 살아남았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는 분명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땅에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은 블레셋의 성읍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아낙 사람을 다 내쫓았다라는 거예요. 아낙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민수기에 보면 열두 정탐꾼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정탐을 합니다. 그때 어, 열두 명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열 명이 뭐라 그랬냐면 거기에는 아낙 사람이 삽니다. 아낙 자손이 삽니다. 거인들입니다. 땅은 좋고 포도송이도 큰데 거기는 그 아낙 자손 거인이 있어서 우리가 못 삽니다. 우리 광야에서 죽을 겁니다. 전쟁에서 죽을 겁니다. 돌아갑시다. 애굽으로 갑시다. 이랬던 사람들이 아낙 자손이에요. 근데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염려하고 두려워할 일이 많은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낙 자손은 크고 강하지만 하나님이 더 크고 강하셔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아낙 자손을 쫓아내는 거죠.
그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 요즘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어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 내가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까 두려워서 결혼을 안 한다고 해요. 근데 그냥 부딪히면서 잘 살려고 애를 쓰면서 사는 거죠. 뭐 어떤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아무런 문제도 없이 예, 그냥 갑자기 백마탄 왕자가 아니면 신데렐라가 나타나는 걸 기다리는 것은 어, 그 어리석은 거예요. 예, 같이 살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또 결혼을 해도 어떤 사람들은 애 키우는 게 힘들다, 또 우리 애들이 고생할까 봐 두렵다, 그러면서 애를 뭐 안 낳거나 뭐, 뭐 하나 정도, 뭐 하나라도 낳으면 다행인데 안 낳기도 하는 그런 부부들도 있대요. 근데 그것도 미리 염려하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애 키우는 게 수고스럽고 또 때로는 많은 물질, 많은 수고, 많은 어떤 노력이 필요하지만 또 아시잖아요. 그 아이들이 주는 그 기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아이들이 키우면서 부모가 얻는 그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아이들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뭐, 그, 저희가 뭐 능력이 있어서 셋을 낳나요? 그냥 뭐 어찌다 보니 셋이 됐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세 배입니다. 세 배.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냥 믿음으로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아, 이 직장 끊어지면 어떻게 살까? 어, 뭐 요즘 그런 염려들이 있죠. 왜냐하면은 어, 뭐 어쨌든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을 하고 일을 해서 받, 벌은 소득으로 살아가고 또 뭐 연금 나올 때까지 또 뭐 버텨야 되고 또 뭐 연금도 뭐 넉넉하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걸 그만두면 어떻게 살까? 또 노인이 되면 어떻게 살까? 막 걱정들이 많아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 계신 분들 다 살고 계시잖아요. <laughs> 저희 부모님 세대에 연금 제대로 된 세대 별로 없습니다. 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생겼어요. 그 전에 직장 다니신 분들은 국민연금이 제대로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기초연금을 드리는 거예요. 그 노인들은, 그 전에 분들은 일했는데 국민연금이 준비가 안 됐고 그 이후에 준비가 됐기 때문에 그걸로 부족하니까 나라에서 기초연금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어떻게 보면 어떻게 살지, 노인이 되면 어떻게 살지, 은퇴하면 어떻게 살지, 이 직장 없으면 어떻게 살지, 결혼하면 어떻게 살지, 애 생기면 어떻게 살지. 우리가 하여튼 온갖 고민과 염려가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아낙 자손은 우리를 크고 두렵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그 땅 너희에게 주겠다 약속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돌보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어려움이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려움이 있지만, 문제도 있지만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하나 부딪히면서 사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이 가나안 땅을 그냥 점령한 게 아니에요. 칠 년간 싸웠어요. 정복전쟁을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뭐 남부의 다섯 왕이 동맹해서 힘써서 맞섰지만 이겼고, 또 중부의 또 동북부 쪽에 그 모든 족속들이 일심으로 연합해서 싸웠지만 이겼고, 가나안 칠 족속이 다 함께 연합해서 대항했지만 이겼고, 견고한 여리고성 무너졌고, 결국은 아낙 자손도 하나님이 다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른들 돌아보시면 인생을 살아보면 여리고성도 무너졌고요, 아낙 자손도 너무 무너졌고요. 예. 살아남으셨잖아요. 살아남은 사람이 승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문제보다 우리가 그 문제를 이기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셨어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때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또 함께 해주신 사람들과 어려움을 넘어서고, 그래서 작은 행복과 작은 미소 속에서 또 때로는 슬픔 속에서 눈물 속에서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하나 다 이겨냈잖아요. 오늘 결론은 그거예요. 이스라엘 지파를 그 땅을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래서 요단강 건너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이 거룩한 싸움, 성화라 그러죠. 믿음으로 사는 그 싸움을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와 같은 인생길, 당장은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끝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끝은 약속의 땅이다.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 사망이나 고통이나 슬픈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않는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마지막 약속의 장소이다. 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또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람들과 함께 그 이 소명의 삶을 믿음으로 힘차게 걸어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그 땅의 전쟁이 그쳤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약속대로 그 땅에 얻었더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완악하여 하나님께 대적하던 모든 대적들은 진멸되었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던 자들은 은혜를 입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래전 광야에서 광야 일 세대가 그 땅은 아낙 자손, 크고 강하고 두려운 자손, 거인들이 있어서 못 들어간다고 했던 그 사람들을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의 아낙 자손들을 다 쫓아내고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을 우리 주님께서 가져가셨고 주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의 언약을 성취하신 것을 또 살펴봅니다. 우리의 삶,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이지만 앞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